올해 말띠들 아마 좋으실 거예요. 상문 걷어가지고 너무 좋았어요. 지금 장사 잘 되고 있습니다. 어, 식당을 하세요. 카페랑 같이 식당을 하시는데 너무 잘 돼요, 지금. 뭐 딱히 나쁘다 하면 병오생 말띠들이
갑진년 금전운 들어오는 띠나 뭐 이런 거 지금 생각나시는 거 있어요?
아, 말띠.
아,
말띠. 자, 병오생 말띠들 올해 좋습니다. 자, 생각나는 자, 사례분이 계시는데 장사를 하시는데 너무 안 됐어요. 그 일월에 아마 손님이 오셨을 겁니다. 근데 그것도 또한 여기 영궁에서 풀었어요. 여기서 장사를 하시는데 진짜 너무 안 됐어요. 근데 그건 상문이었었어요. 상문 걷어서 올해 말띠들 아마 좋으실 거예요. 상문 걷어가지고 너무 좋았어요. 지금 장사 잘 되고 있습니다. 어, 식당을 하세요. 카페랑 같이 식당을 하시는데 너무 잘 돼요, 지금. 뭐 딱히 나쁘다 하면 병오생 말띠들이 올해는 우리 같은 분들한테 좀 찾아와서 어? 좀 이렇게 뭐라, 뭐라 해야 되는 거야? 어, 상담 좀 하시면 아주 좋은 일이 많으실 거예요.
아 그럼 상담하면 이래야.
아니요, 뭐 굳이 일을 하라고는 안 해요. 다 일을 하라고는 안 합니다. 어떻게 열 명을 봤는데 다 열 명한테 일을 하라고 합니까? 그래서 방법도 알려줍니다. 그리고 가끔 부적을 쓰시라고도 합니다. 부적발이 좋습니다, 제가. 그래서 부적을 가끔 쓰라고 하십니다. 근데 다 일을 한다고 그래서 다 되는 거 아니에요. 일을 해서 굿덕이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.
음,
근데 병오생 말띠들이 올해는 좀 상담을 하셔가지고, 자, 예를 들어서 열 명을 본다면 거기서 세 명은 부적으로 제가 막아드립니다.
음.
뭐 굳이 그렇다고 그래서 뭐 돈, 돈, 돈 한다고 그래서 되는 건 아니에요. 근데 병오생 올해 말띠들이 좀 많이 치실 겁니다. 아홉수라는 게 좀 안 좋아서. 근데 그 병오생 말띠 여기에서 상문 걷고 피부정 좀 걷었어요. 그리고 나서 참 잘 됩니다, 지금. 올해 금전운도 좋아요, 그분들이. 내년에는 더 좋습니다. 한번 뽑아볼까요? 아이고, 군웅에 매여 있는 거 다 걷어주고, 어? 하늘 군웅문 열어서 지하 세 개의 군웅을 목을 열어서 아주 좋습니다. 한 번 더. 어?
네.
군웅에서 다 걷어서 재수 주겠다 하신대.
충남보령 마고할매 천연암은 귀신같은 점사로 국내 최고의 신점 영점, 매매, 사업, 금전, 병점, 관재수의 남다른 신통력. 또한 사업은 연인점에 대한 답을 너무나도 잘 풀어주기 때문에 외국에서도 손님들이 찾아온다는 충남보령 마고할매 천연암.